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성에꽃은요, 이게 너무 유명한 작품이라, 그치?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작품들 중에서 사실 이 작품은 한 번쯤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작품이어서 제가 그냥 총괄적으로 쫙 빠르게 전체 틀 얘기해주고 빠르게 읽으면서 넘어갈게요. 자, 몰랐던 학생들은 이번 기회라도 성에꽃은 하셔야 되는 필수 작품입니다. 나올 가능성 높죠. 자, 우선 기본적인 틀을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니까 미리 얘기하죠. 아는 작품이라, 아는 작품이라. 막 분석한 연습이 아니라 말씀을 드리자면 서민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뭐 서민들의 삶의 모습 그리고 혹은 민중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들은 꽤 많기 때문에 그런 작품들하고 연계하기가 매우 좋은 작품 중에 하나고요. 서민들의 삶의 모습이 그런 거잖아. 왜 막 힘들고 어렵게 살죠. 맞아요. 힘들고 어렵게 살기는 하지만 그 속에서의 그 저력, 그 서민들의 어떤 그래도 열심히 살고자 하는 모습, 그리고 그 속에서의 서로의 끈끈함과 따뜻함들은 잊지 않겠느냐. 하지만 우리 서민들이 참 힘들게 살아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은 있다. 뭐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보자면 항상 그렇듯이 민중시 서민들의 시는요, 화자 입장에서 바라볼 때 그들을 그러니까 긍정으로 바라봐요. <laughs> 말이 막혀버렸어? 긍정으로 바라봐요. 긍정으로 바라보고 그들의 삶을 긍정으로 보고 다만 힘들게 살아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이 있을 겁니다. 여기 연민이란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얘들아. 힘들게 살아가는 것에 대한 연민을 초점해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성에꽃 들어가겠습니다. 새벽 시내버스는요, 차창에 웬 찬란한 치장을 하고 달리죠. 새벽 시내버스 아시겠지만 새벽같이 일을 나가야 하고 그리고 버스를 타야 하는 사람들이 곧 서민이죠. 그러다 보니 새벽 시내버스라고 하는 곳은 서민들의 삶을 잘 보여줄 수 있는 혹은 서민들의 삶이라든가 숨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이다라는 이미지로 나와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일반적으로 돈이 있고 예를 들어 우리와 같은, 나 매번 얘기해 얘들아, 여러분들이나 저희는 서민이에요. <laughs> 우리는 서민이고 우리와 같지 않은 아주 정말 이런 사람들은 뭐 새벽 시내버스 탈 일이 뭐가 있겠니, 그치? 뭐 사실 솔직히 저도 새벽 시내버스를 탈 일이 많지 않아요. 학원 강사다 보니까 늦게 늦게 다니는 나로서는. 하지만 뭐 어찌됐건 새벽 시내버스는 서민들이 탈 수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됐지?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런데 차창에, 시내버스니까 차잖아. 그 창에 웬 찬란한 치장 같은 걸 하고 다녀요. 어머, 버스가 찬란한 치장이라는 것은 예쁘게 치렁치렁 꾸몄다라는 뜻인데 웬 버스가, 그러니 당연히 실질적인 의미가 아니라 비유적인 표현일 테지만 찬란하다라는 표현과 치장이라는 표현 자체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이미지고요. 긍정적으로 비유적으로 그러니까 찬란한 치장을 했어요 라는 은유법과 찬란한 치장은 눈으로 보이는 거니까 시각적 이미지를 사용했지만 어쨌든 서민들이 만들어낸 그 뒤에 보면 나옵니다. 성에꽃을 얘기하는 거거든. 성에꽃이 뭔지, 성에가 뭔지 아시죠? 후 불면, 겨울이니까 추울 때 후 불면 약간 아삭아삭하게 얼음처럼 이렇게 약간 그 왜 입김이 살짝 얼듯이 그게 성에야. 근데 그 성에가를 긍정으로 말하고 싶으니까 꽃이라는 표현을 쓴 거고, 긍정으로 말하고 싶어서 찬란한 치장이다. 어머, 거추장스럽고 지저분해 라고 하지 않잖아. 긍정으로 보고 싶으니까. 왜? 그거 서민들이 만들어낸 거거든요. 서민들이 만들어낸 거거든요. 서민들의 삶을, 서민을 긍정으로 보고 싶어요. 이 초점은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긍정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저게 뭔지는 뒤에 더 나옵니다. 엄동 혹한일수록, 아주 추울수록 원래 성에는 더 잘 생기죠. 왜냐면 살짝 얼어줘야 되니까. 근데 어쨌든 서민들의 엄동혹한을 비유적으로 표현하자면 서민들의 삶이 혹독하고 더욱 힘들수록 선연이 피는, 더욱 잘 피는 그런 성의 꽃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꽃이라고 했으니까 얘 긍정으로 보겠습니다. 어제 이 버스를 탔던 처녀, 총각, 아이, 어른부터 저 여기다 써볼까요? 그냥 다 안 쓸게요. 처녀, 총각, 아이, 어른, 미용사, 외판원, 파출부, 실업자, 예, 실업자까지 써볼까요? 이들이 입김으로 만들어 놓은, 버스를 타다 보면 입김이 생길 수밖에 없겠지. 간밤에 은밀히 만나서 피어낸 번뜩이는 기막힐 정도로 아름다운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긍정 맞고요. 얘도 역시 성에꽃을 얘기하는 거죠. 물론 얘들아, 아까 살짝 얘기했지만 뭐 처녀 총각이 뭐 다 서민아, 그들 중에도 대단한 영웅적인 분이라든가 있을 수 있지만 그냥 우리 보통 일반적인 젊은 여자 남자를 처녀 총각이라는 표현을 쓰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반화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야. 보통 사람들 그냥 그렇게. 그리고 특히나 직업적으로 좀 열악하다라고 우리가 판단되어지는, 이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야. 난 이런 수업할 때마다 힘들어 얘들아. <laughs> 왜 힘드냐면 단적으로 이거 그리고 시니까, 그리고 이 화자의 생각이고 시인의 생각이니까 저는 그냥 수업하면 되지만 여러분들이 삶을 살면서 오해할까 봐.
예를 들어 미용사, 외판원, 파출부, 실업자들이 모두 다 못 살고 다 힘든 사람이란 뜻은 아니에요. 단지 서민이라 지칭할 수 있는 대표적인 사람들, 예로부터 그렇게 인식되어 온, 그래서 그냥 시인이 쓴 단어지, 요 단어가 뭐 서민이고 이 사람들은 너무 힘들게 살고, 아니야, 너희는 나는 다 서민이야. 그러니까 다 똑같은 그냥 우리네 일반 사람들, 좀 힘겹게 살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왜냐면 난 직업 나올 때마다 좀 불안하더라고. 왜냐면 <coughs> 죄송합니다. 미안해. 직업에 대한 편견이 너희가 생길까 봐. 나중에 대학하고 졸업할 때 <coughs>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어쨌든 <coughs> 아, 이제 이 정도면 커트를 해야 되나? 이 정도면 촬영을 멈춰야 되는데 <laughs> 끝까지 멈추지 않아. 왜냐, 사례거든. <coughs> 사례 들린 거 정도는 들어줘야 돼요. 잠 몇 명 깼을 거야 지금. <coughs> 나 때문에 깜짝 놀랐지. <coughs> 잠 깨세요. 잠 깹니다. 자, 깼지? 잠 갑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보편적인 서민들을 지칭하고 싶어서 나온 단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걸 열거법을 사용해서 쭉 나열함으로써 서민들을 얘기했는데 중요한 건 그러니까 그들이 만들어낸 거, 긍정 <laughs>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계속 갈게요. 나는 무슨 전람회에 온 듯 자리를 옮겨다니면서 보고요. 왜냐면 꼼꼼하고 자세하게 보고 싶어서. 다시 꽃 이파리 하나 섬세하고도 차가운 아름다움에 취한다. 성에니까 당연히 차갑겠지요. 하지만 아름다워요. 를 얘기하고 있으니 결과론적으로는 긍정이지만 굳이 얘기를 하자면 이거 잘 나오는 역설법 중에 하나인 건 알고 계시죠? 역설도 고르셔야 됩니다. 고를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차가운 아름다움에 취한다. 어느 누구의 막막한 한숨이던가. 그러니까 이 성에는요, 누군가가 또 오늘은 어떡하나? 라는 등의 막막하게 느껴지는 한숨을 후 내붙어서 만들어진 거예요. 오해하지 마. 물론 다 긍정이에요. 왜냐하면 성에는 서민들이 만들어냈고 그들 자체를, 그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우호적으로 보고 싶으니까 긍정인 건 맞지만 그들의 삶 속에는 힘겨움이 있더라. 그 힘겨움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들의 삶 속에 이런 힘겨움도 있고요. 그러니 얘를 꼭 긍정해야 돼, 부정해야 돼 고민하지 마. 고민되는 거 넘어가면 된다고 하잖아. 그냥 이건 서민들의 힘든 삶, 힘겨운 삶의 모습을 또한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일 뿐이고, 계속 갑니다. 그리고 어떤 더운 가슴이 토해낸 정열의 숨결이든가 정열적인 또 젊은이들 혹은 이제부터 열심히 한번 살아볼까라고 하는 열정을 보여주는 그러한 숨결이 또 후 내뱉으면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런 거예요. 이런 성애라고 하는 건 우리 서민들의 이런 다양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일 없이 정성스레 입김으로 손가락으로 성에꽃 한 잎 지우고 이마를 대본다. 그러니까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뭐 지워도 보고 만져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마를 대보니 차창가에 가까이 가니까 뭔가 푸석한 얼굴이 보여요. 뒤에 덜컹거리는 창에 어리는 푸석한 얼굴이요. 자, 저 중요하다기보다 핵심적이어서 푸석한 얼굴이 보이는데 이 얼굴은 누구냐면 오랫동안 함께 길을 걸었으나, 여기서의 길은 그냥 제가 아까 얘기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얘기할게요. 그냥 함께 운동을 했으나, 여기서의 운동은 스포츠 아니요. <laughs> 어떤 정치적인 의미를 가지고 혹은 우리의 삶의 의미를 가지고 하는 운동 알고 있지 얘들아? 그런 운동하는 길을 함께 걸었으나 지금은 면회마저 금지된 친구요. 이 친구는 면회조차도 금지된 친구고요. 면회가 금지됐다라는 표현을 보건데 결국은 감옥을 간 거죠. 그렇게 함께 어떤 운동을 하고 함께 정의, 자유를 외치면서 나라의 삶을 이끌려고 했으나 결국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갔고 심지어는 사상적으로 좀 위험하다 해서 면회조차 금지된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면회조차 금지된 친구니까 얼마나 안타깝겠니. 사실은 한때 나도 같이 했었던 친구거든. 그러다 보니 동질감을 느끼고 동질의식을 느껴서 이마를 댔을 때 보여지는 얼굴이 내 친구의 모습을 떠올리게 만든다. 내 친구도 나도 서민이거든요. 그러니 서민의 삶의 모습을 생각하다가 떠올린 모습인과 동시에 또 나와 동질감을 느끼는 친구라는 건 나도 이러한 상황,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는, 그러니 친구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이 묻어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감옥에 가 있거든요. 함께 있지만 지금은 함께 할 수 없는 안타까운 현실이죠. 자, 성에꽃은 서민들의 이런 삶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여러분들이 내신에서조차도 할 수 있는 거라서, 했던 거라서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이 작품은 더 꼼꼼히 길게 볼 수 있는 작품이기는 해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수능에 이 작품이 출연됐을 때는 그렇게 꼼꼼하게 나오는 부분을 낼 것이 많지 않아서 요 정도로 큰 틀거리로 보고요. EBS에서 결혼. 오늘 엄청 말 실수한다? 왜 이러지?
거론했던 걸 확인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맨 윗부분에 아까 왜 봄은 다시 봄이 왔다에서처럼 계절적 배경에서 비롯된 현상의 묘사로부터 시상을 전개했다라고 했거든요. 정말 계절적 배경이 느껴지는지 그리고 묘사가 느껴지는지 확인 들어가 보니 새벽 시내버스는요, 차창에 웬 찬란한 치장을 하고 달리는데 그건 엄동혹한 일수록 더욱 선연히 피는 성에꽃이에요. 이미 성에꽃이고 뭔가 찬란한 치장을 하고 달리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묘사 맞고요. 성에꽃이라고 하니까 계절적 배경으로부터 나타난 현상, 성애를 가지고 시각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묘사적으로 표현한 거 맞죠? 이렇게 읽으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찬란한 치장 들어갑니다. EBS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화자가 관찰하는 대상에 대한 태도인데 예찬적 태도다. 왜? 찬란하고요. 치장을 했어요. 라는, 그러니까 예찬적 태도라는 게 뭐 별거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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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뜻이겠죠. 자, 엄동혹한일수록 추울수록, 그러니까 고되게 살아가는 서민들과 냉혹한 시대 상황, 그러니까 시대 상황이 매우 냉혹하고 힘겹다를 말해주는 거 맞고요. 쭉 내려옵니다. 왜 그 전람회 온 듯이 막 자리를 옮겨가면서 하나하나 보고 막 이랬었잖아. 그걸 EBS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서민들의 치열한 삶의 모습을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보고 있는 거지, 얘들아. 혹시 너희 내가 EBS 지문, EBS 읽을 때 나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지? 이거 보면서 빨간색 필기 보면서 나 보면서 이렇게 봐야지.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역설적 아름다움을 느낀다. 왜냐면 거기에 차가운 아름다움 들어가 있거든요. 역설적인 아름다움을 느낀다. 네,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맨 아래에 보면 친구여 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누구누구 야, 아, 여 이렇게 호칭 부르는 거 호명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EBS에서 대상을 호명하며, 대상이 친구고 호명하면서 그리움의 정서를 표출하죠. 물론 안타까움의 정서와 연민의 정서이긴 하지만 친구를 떠올린다는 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을 떠올린다는 건, 내 옆에 없는 사람을 떠올린다는 게 그리움의 정서잖아. 그러니까 그리움의 정서, 되지요. 됩니다. EBS에서 표현 잘 해놨죠? 자, 여기까지 성에꽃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박스 안에 있는 가로 안에 써둔 것은 제가 대부분 다 쓰긴 썼어요. 그런데 안 쓴 거가 거의 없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없어요. 뭐 차가운 아름다움 요 정도의 역설과 굳이 내가 칸이 두 개네. 촉각적인 이미지입니다. 뭐 이거 정도는 뭐 여러분들 어차피 원본을 저희가 보내드릴 거라서 뭐 그거 확인하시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쓰면서 복습하라는 거야, 얘들아. 그걸 막 숙제처럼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복습을 해서 오늘 수업을 들으면 50%밖에 머릿속에 안 남아. 들은 걸 다시 한번 복습해야 100%가 남는 거거든. 그 과정 때문에 하는 거니까 괜히 수업 열심히 듣고 50% 날아가는 안타까움, 아까움 버리지 마시고요. 꼭 필기 정확하게 다시 한번 하면서 복습하시면 됩니다. 그러라고 원본 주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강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